오늘은 루미베베의 육아템 초점 책꽂이를 소개해볼게요. 영유아도 안전하게 아기 침대나 베이비룸에서 혼자서 책을 볼 수 있는 초점 책꽂이입니다. 이 제품은 아기를 키우면서 아기 옆에 세워두었던 초점책이 아기 머리 위에 떨어지는 걸 보고 아기가 안전하게 책을 볼 수 있도록 아기 엄마가 직접 개발한 초점 책꽂이입니다. 저도 아기 엄마의 마음이 이해가 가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초점책을 즐겨보는 우리 아기를 위해 준비해왔습니다. 국내 생산의 삼 세 미만 영유아용 완구로 케이씨 인증을 받은 제품이에요. 아기가 태어나서부터 돌이 될 때까지 시각이 급격하게 발달하는 시기인데 저는 초점책을 자주 보여주고 있어요. 루미베베 초점책꽂이를 이용하니까 안심하고 아이에게 초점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기 시기별로 초점책부터 단어카드, 그림책, 명언카드 등을 넣을 수도 있고 초점책꽂이를 구매하면 이렇게 꼬마섬 명품 초점책도 함께 받을 수 있어요. 색감이 추가된 초점책이라 저희 아이가 더 좋아하더라고요. 백 일쯤 돼가니 색을 조금씩 구별하는 것 같아요. 저는 아기 침대에 달아줬습니다. 설치할 곳에 간단하게 끈으로 묶어서 고정해주시면 됩니다. 하단에 있는 끈은 나중에 장난감을 걸어줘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원목 침대에 초점책꽂이를 설치해봤습니다. 음, 우리 딸 잘 잤어? 음, 엄마? 네, 잘 잤어요? <laughs> 좋아요.